강정현과 에녹, 첫 만남의 운명적인 순간과 결혼 결심의 이유는? 두 사람의 이름이 언급될 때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가슴 뛰는 감동이 일어납니다. 강정현과 에녹, 이 두 사람은 우연이 아닌 운명처럼 얽힌 만남을 통해 서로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사랑의 시작을 넘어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고 응원하는 동반자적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그들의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들의 첫 만남은 과연 어떤 운명적인 순간이었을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강정현과 에녹의 첫 만남부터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과정까지 그들의 이야기 속에 담긴 진정성과 사랑의 힘을 조명해 보겠습니다. 운명적 만남, 첫눈에 반한 순간. 강정현과 에녹의 첫 만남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극적이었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하루처럼 시작되었지만 한 카페에서의 만남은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눈길이 마주친 순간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강정현은 그 순간 이건 운명일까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에녹의 존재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되었고 그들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을 넘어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온 사람을 만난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에녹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않지만 그 따뜻하고 진지한 태도는 강정현의 마음을 서서히 열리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만남처럼 시작된 관계였지만 두 사람은 시간이 흐를수록 서로에게 끌리게 되었고 사랑은 점차 깊어졌습니다. 에녹의 마음을 움직였던 강정현의 진지한 태도와 배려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끈끈하게 만들었습니다. 서로를 위한 배려와 진심, 강정현의 마음을 흔든 순간. 에녹의 따뜻한 마음씨와 세심한 배려는 강정현이 그에게 더욱 빠져들게 만든 주요한 이유였습니다. 한 번은 강정현이 몸이 아파 중요한 약속을 취소하려고 했을 때 에녹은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집 앞에 나타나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며 그녀를 위로했습니다. 그 순간 강정현은 단순히 말로 표현된 위로가 아니라 온몸으로 전해지는 진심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에녹은 언제나 말보다 행동으로 자신의 진심을 보여주었고 강정현은 그 마음을 느끼며 그를 더욱 특별하게 여겼습니다. 그의 작은 배려와 진심 어린 행동은 강정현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고 그 순간부터 그녀는 에녹과 함께하는 미래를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녹은 그저 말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사랑을 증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점이 강정현이 그와 함께 인생을 걸어가기로 결심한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에녹의 진심 어린 프로포즈, 감동적인 청혼의 순간. 에녹의 프로포즈는 화려한 이벤트나 요란한 연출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강정현이 복잡하고 소란스러운 것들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점을 잘 알고 있었기에 조용한 카페에서 진지한 표정으로 청혼을 했습니다. 강정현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에녹의 진심 어린 눈빛과 따뜻한 말에 감동을 받았고 그 순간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히 행복한 감정만을 담고 있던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에녹의 프로포즈는 강정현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모든 감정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에녹과 함께 미래를 그리고 싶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고 그들의 사랑은 더 깊어졌습니다. 이처럼 에녹의 프로포즈는 단순히 결혼을 제안하는 것이 아니라 강정현에게 진심으로 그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각자의 꿈을 응원하는 동반자, 결혼을 결심한 이유. 강정현과 에녹은 서로를 사랑하는 것 이상의 이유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삶과 꿈을 존중하며 서로의 성장에 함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이 자신의 꿈을 이루어 나가는 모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녀가 더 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강정현 역시 에녹의 꿈과 삶을 존중하며 그의 곁에서 언제나 힘이 되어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통해 단순히 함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꿈을 이루어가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직업을 유지하며 서로를 존중하고 지원하는 관계를 유지할 것입니다. 이런 상호 존중과 응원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고 결혼을 결심하는 데 있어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과정, 결혼 준비의 어려움과 성장. 결혼 준비 과정에서 강정현은 약간의 불안감을 느꼈지만 에녹과의 대화를 통해 모든 걱정을 떨쳐낼 수 있었습니다. 에녹은 언제나 그녀의 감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였고 그 덕분에 두 사람은 결혼 준비를 하면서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결혼 준비라는 과정 속에서 서로의 차이를 발견하고 조율해 나가는 과정은 두 사람에게 더 큰 사랑을 느끼게 했고 그들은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면서 더 성숙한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결혼 후의 삶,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
강정현과 에녹은 결혼을 새로운 시작점으로 삼고 앞으로의 삶에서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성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이 더 높은 곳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곁에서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주겠다고 약속했고, 강정현 또한 결혼 후에도 자신의 직업을 유지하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들은 결혼을 통해 단순히 두 사람의 삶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인생을 함께 만들어가고 지지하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강정현과 에녹, 서로의 인생을 응원하는 동반자로서의 결혼. 강정현과 에녹의 결혼은 단순히 사랑에 빠진 연인의 결합을 넘어서 서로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함께 나아가겠다는 굳은 약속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각자의 꿈을 이루어가며 서로를 돕고 응원하는 관계를 유지할 것입니다. 결혼은 그들에게 단지 두 사람의 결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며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여정의 시작입니다. 결론, 진정성 있는 사랑의 여정. 강정현과 에녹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들의 만남과 결혼은 진정성, 배려, 그리고 상호 존중의 기반 위에서 이루어진 사랑입니다. 그들은 서로의 인생을 함께 걸어가기로 결심한 동반자로서 앞으로의 삶을 함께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결혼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며 사랑이란 감정이 어떻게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하는 여정으로 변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귀감이 됩니다. 강정현과 에녹의 이야기는 단지 그들의 개인적인 여정을 넘어서 사랑과 배려가 어떻게 두 사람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이들은 앞으로도 서로의 삶을 응원하며 더욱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나갈 것입니다.